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날라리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입니다. 오랜 기간 사용한 저희 싱크대 수전이 고장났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싱크대 수전 교체 방법 및 싱크대 수전의 종류와 선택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집 싱크대 수전의 상태입니다. 헤드 연결 부위에 누수가 있어서 물이 이 메탈 호스를 통해서 싱크대 하부장 안으로 고이고 있으며, 헤드 고정 부위가 깨져서 수전 헤드가 고정이 안되는 상태입니다. 여러모로 수리를 해보았지만 이젠 교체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싱크대 수전은 종류에 따라 가격과 디자인이 천차만별입니다. 저는 동네 철물점에서 저렴한 제품으로 구입을 하였습니다. 그럼 수전을 교체하기 전에 이 싱크대 수전의 종류와 명칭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싱크대 수전은 수전이 부착되는 곳의 구멍 개수에 따라 one hole 수전과 two hole 수전으로 구분됩니다. One hole 수전은 대부분의 싱크대에 붙어있는 수전으로서 모든 호스가 한 구멍을 통하여 나가는 것이고, two hole 수전은 샤워기나 목욕탕처럼 두 개의 구멍이 수전에 바로 연결되는 것으로 온수, 냉수가 각각 연결됩니다. 또한 대부치, 벽부치라는 용어가 있는데, 대부치는 싱크대나 바닥에 붙는 형태를 말하고, 벽부치는 말 그대로 벽에 붙는 형태를 말합니다. 싱크대 수전은 디자인에 따라 샤워 헤드형, 코브라형, 그리고 거위목형으로 구분됩니다. 샤워 헤드형은 샤워기 헤드 같은 수전이며, 코브라형은 자바라 같은 자유로운 움직임을 갖는 헤드가 특징이며, 거위목형은 최근에 각광받는 디자인 형태의 수전으로 유려한 곡선미와 다양한 컬러, 재질감이 특징입니다. 저는 여러가지 이유로 샤워헤드형을 선택했는데요. 그 이유는 제일 마지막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e hole 싱크대 수전 아래를 열어보면 온수, 냉수, 밸브와 호스가 연결되어 있고, 수전 헤드와 연결된 토스 호스와 메탈 호스가 무게추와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서 올려다보면 수전을 고정하고 있는 플라스틱 조임 너트가 보이며, 중간에 작은 너트 연결 부위가 토스 호스와 메탈 호스를 연결하는 부위가 되겠습니다. 필요한 공구는 매우 간단합니다. 호스를 푸는데 몽키 스패너가 필요합니다. 공간이 협소하므로 작을수록 편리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을 잡아주기 위한 펜치나 플라이어가 있으면 좋습니다.
이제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온수 냉수의 밸브를 잠가주는 것입니다. 가끔 헷갈릴 때가 있는데 잠그는 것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주는 것입니다. 밸브가 잘 잠겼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그 다음 할 일은 무게추를 빼주는 것입니다. 무게추는 클립이나 나사를 풀러서 간단히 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온수, 냉수 호스를 분리하는 것입니다. 연결부를 풀 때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주어야 합니다. 잔여물이 호스 안에 남아있으므로 바닥에 대야를 미리 두고 남은 물을 빼주는 것이 좋습니다. 냉수 호스도 같은 방법으로 분리를 해줍니다. 냉수 온수 호스를 분리했으면 다음은 토스 호스를 분리합니다. U자로 연결된 호스이며 연결 부위를 풀어서 분리해줍니다. 이 토스 호스가 수전 헤드와 연결된 호스이며 온수 냉수는 이 호스를 통하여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제 싱크대 수전의 고정 부위를 풀어야 합니다. 이 영상 속 까만 플라스틱 조임 너트를 풀어야 하는데 푸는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풀기가 굉장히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힘을 주기에 너무 좁고 오래돼서 굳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한 가지 중요한 팁은 밖으로 나와서 싱크대 수전을 잡고 수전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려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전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리다 보면 아래에 있는 조임 너트가 약간 헐거워지면서 의외로 잘 풀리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임 너트를 다 풀었으면 이제 거의 다 끝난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조임 너트를 빼고 고장난 수전을 밖으로 시원하게 꺼내줍니다. 이제 새 제품으로의 교체입니다. 교체에서 중요한 부분은 와셔와 패킹을 헷갈리지 않게 잘 넣는 것입니다. 이 제품은 흰색 와셔가 싱크대 밖에 위치합니다. 흰색 와셔를 넣고 수전과 호스를 모두 원홀 구멍 안에 밀어 넣습니다. 그 다음은 싱크대 밑에서 수전을 고정하는 조임 너트를 이 고무 패킹, 검은 고무 패킹 부속과 함께 잘 고정해주면 됩니다. 검정 고무 패킹을 삼각 고정대 안에 넣고 모든 호스를 통과시켜 조임 너트를 돌려 고정을 해줍니다. 고정은 풀 때와 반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서 고정을 해줍니다. 이제 아까 분리한 토수 호스와 메탈줄을 연결하고 온수와 냉수 호스도 밸브에 연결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무게추를 메탈줄에 달아줍니다. 무게추는 너무 위로 달면 헤드가 길게 못 나오므로 위에서 3분의 2 지점 정도의 적당한 위치에 달아줍니다. 자, 이제 모든 교체가 끝났습니다. 온수, 냉수 밸브를 열어 동작 시험을 해봅니다.
온수, 냉수, 스프레이, 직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헤드가 잘 나오고 또 잘 들어가는지도 시험해 봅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교체 부위에 누수가 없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이제 거위목 수전을 포기하고 샤워헤드 수전을 선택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싱크대 수전을 선택할 때 중요한 사항 중 하나는 디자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이 수전의 높이, 그 중에서도 헤드의 높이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즉 물이 나오는 곳이 너무 높으면 디자인은 이뻐 보여도 설거지물이 밖으로 많이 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 거위목 디자인이 더 높은 곳에서 떨어지므로 헤드 높이는 확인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또한 저희의 경우 이 싱크대에서 마당을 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아름다운 시야를 높은 수전으로 가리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나도 사고 싶었던 이 디자인이 예쁜 거위목 수전을 정말 너무도 아쉽게 포기하였습니다. 그럼 이 싱크대 수전 교체는 누구라도 쉽게 할 수 있으니 이 댁의 수전을 교체하고 싶은 생각이 드시거든 겁먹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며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날라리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